오정화의 감사일기 21년 7월 5일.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에 말씀 앞에 나아간다. 고요한 시간에 주님 앞에 있음이 내게는 그 어느 것하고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다. 내가 이 땅의 생을 마감할 때 주님이 셈하자 하시면 난 뭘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영혼 살려내며 일으키며 세우는 삶 살다 왔다고 고백하고 싶다. 주님이 날 그렇게 인정해 주셨으면 바래본다. RISEUPBAPTIST. 지난 6월 14일부터 25일까지 침례교 연합기도회를 지구촌 교회에서 했다. 유튜브로 생중계를 해주었기에 잘 듣고 또다시 들으며 그때의 은혜를 사모하며 함께 기도한다. 난 태어날 때부터 침례교회에 몸담고 있었다. 지금은 여성 목회자가 되었다. 침례교 총회에서 이런 기도회는 처음이다. 말씀 듣고 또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데 이것이 더 없는 행복이다. 감사하다. 고모할머님 댁 방문. 할머니의 자제분들이 네 분이 미국에서 오셔서 집콕 중이시다. 얼마나 갑갑할까 싶다. 거리로 치면 얼마나 긴 비행을 하고 왔건만 장례 반짝 치르고 갈 때까지 집콕을 해야 한다니 한국 오면 가고픈 곳들도 얼마나 많았을 텐데 마음으로만 그리움을 달래는 중이시리라. 그 마음 달래려 지나온 가족 앨범을 뒤적이신다. 어릴 적 모습들, 사촌들과의 추억이 담긴 이야기 보따리, 옆에서 듣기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지어진다. 아, 옛날이여. 밥상공동체. 아침에 그간 할머니를 모신 우리 아지매에게 아침 밥상을 차려드리고 싶어 이것저것 해간다. 별건 아니지만 가족과 친척이 함께 모여 먹는 아침이라 행복한 밥상을 맞이한다. 무 짠지 무쳐가고 가시 상추김치 휘리릭 버무려 가고 1시간 이상 발골해서 닭발 묵수고 샐러드 준비해서 아침상을 차린다. 거기다 우리 아침에 가지나물에 고추멸치볶음에 가죽나물에 묵은지 볶음에 진수성찬이 따로 없다. 저녁엔 남편이 찜닭을 대접한다. 10명이 한 상에 둘러앉아 먹는데 하하호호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인지 사랑을 먹는 중인지 지금은 우리 모두 에너지 충전 중이다. 한 상에 둘러앉은 우리들이 여기가 천국일세. 우리 할머니와 엄마가 천국에서 보며 웃음 짓겠지 싶다. 행복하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이 찬양을 자주 부른다. 내가 답답할 때 주님을 부르고 그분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할 때 내 짐이 가벼워진다. 이병호 씨가 고통을 호소한다. 전기로 지지는 것처럼 힘들다고. 그래서 기도를 해주었는데 밤 늦은 10시가 다 되어 계속 전화벨이 울른다.
운동을 가자는 걸까 아님 뭘까. 주님께 이 영혼의 괴로움을 고쳐달라고 나도 주님 앞에 울어댄다. 주님 손으로 어루만져 달라고 완벽한 치유가 일어나도록 간절히 기도드린다. 주님 깨끗이 고쳐주십시오. 주님을 바라봅니다.